오늘 자유한국당에서는요, 시청자 여러분, 자유한국당은 이런 것 같아요. 안희정 전 지사의 뭔가 이 성폭행 파문이 터지면서 6.13 지방선거에서 인물난이나 여러 가지 지금 힘든 상황에 놓여 있었는데 안 전 지사의 성폭행 파문을 계기로 뭔가 좀 돌파구를 찾으려 하는 모습이 여기저기에서 읽혀지고 있습니다. 오늘 먼저 입당 행사가 있었다고 하는데 한국당에서 굉장히 뭐 크게 치러진 모양이죠. 어떤 행사였습니까, 강 기자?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오늘 오전 11시 행사인데 홍준표 대표가 이 기체에 지금 태극기를 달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허.
그러니까 입당을 환영하는 의미로 이렇게 달아주는 상징적인 그런 장면인데 보시다시피 배현진 전 아나운서 이렇게 아나운서 시절의 그 머리 스타일과 단정한 그런 블라우스와 그리고 정장 차림으로 나타났는데요. 한국당은 이렇게 좀 주장하고 있습니다. 배현진 전 아나운서 그리고 길환영 전 KBS 사장을 언급하면서 문재인 정권에서 탄압을 당했던 언론인들을 적극 영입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 특히 배현진 전 아나운서 같은 경우는 어제 저희 보도해드렸지만 송파을로 전략공천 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전 전해드린 바 있었죠.
예.
그런데 이제 배현진 전 아나운서가 왜 정치에 도전을 하게 됐을지 상당히 이유가 궁금하실 텐데요. 기자들의 질문이 아주 많았습니다. 그 영상 보시겠습니다.
저는 노조가 주장하던 파업의 정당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공식적으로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그리고 파업 참여 100일 만에 파업 불참과 노조 탈퇴를 전격적으로 선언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후 저는 인격적으로 몹시 모독감을 느낄 만한 각종 음해와 공격을 계속해서 받아오고 있고 약 석 달 전엔 정식 인사통보도 받지 못한 채로 8년 가까이 진행해온 뉴스에서 쫓겨나듯이 하차해야 했습니다. 시청자들께 마땅히 올렸어야 할 마지막 인사조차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 이후 저는 모든 업무에서 배제된 채로 회사 모처의 도면기구 창고에서 업무 발령을 기다리며 대기 상태로 지내왔습니다. 본인의 소신을 따른 대가로 사회에서 불이익과 차별을 받는 그런 일은 앞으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MBC 아나운서 출신이죠. 배현진 씨가 이제 아나운서가 아니라 자유한국당에 입당을 했으니까 자유한국당 이제 당원이 됐습니다. 오늘부로요. 네, 오늘 뭐 한국당에서는 모처럼 만에 한국당에 웃음꽃이 피었다. 장제원 수석 대변인이 그렇게 논평도 했던데 오늘 입당식 어떻게 보셨습니까? 하종대 부국장. 예.
예, 즉 배현진 아나운서의 사실은 이제 영입은 사실은 지금 이제 뭐 언론 탄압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물론 이제 MBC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면요.
네.
노조가 세 군데나 있고 사실 과거에 파업을 했던 파가 있고 또 안 했던 파가 있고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정권이 바뀐 이후에는 과거에 파업에 참여하지 않고 실제로 이제 언론 직접 열심히 일을 했던 사람들이 지금은 현재 이제 업무에서 배제된 상태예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물론 이제 전혀 다른 조건들을 다 빼놓고 얘기를 한다면은 언론 뭐 탄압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당시에 MBC가 어떤 파업을 했었느냐, 결국은 불공정한 보도를 하고 정치적인 중립성을 제대로 안 지키고 이런 보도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고 파업을 했던 거거든요. 거기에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은 또 이제 또 지금 뭐 불이익을 당하고 있는 거여서 과연 배현진 아나운서가 지금 나와가지고 소신, 그거에 따른 어떤 불이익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공정한 방송과 제대로 된 보도, 이거를 위해서 노력하고 그거에 대해서 탄압을 받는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배현진 전 아나운서의 왼쪽 가슴에 태극기 배지가 달려있는 모습이 굉장히 눈길을 끄네요. 자, 그 배현진 전 아나운서, 이제 아나운서에서 정치인으로 어쨌든 이제 새 삶을 살아가야 되는 상황에 됐는데요. 정치인으로서의 배현진 전 아나운서의 포부, 오늘 이렇게 밝혔습니다. 듣고 오시죠.
제가 몸담았던 MBC를 포함하여 공영방송이 진정한 국민의 방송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제가 역할을 해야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깊은 고심 끝에 지난 10년간 제 모든 것을 쏟아부었던 MBC를 떠나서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대로 정치란 영역은 저에게 몹시 생소한 분야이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자유의 가치를 바탕으로 MBC가 바로 설 수 있고 또 방송 본연의 모습을 찾아갈 수 있도록 이 길이 국민을 위한 길이라는 각오로 주어진 역할을 열심히 다 해나가겠습니다.
그러니까 한국당에서는 오늘 배현진 전 아나운서의 입당을 가지고 장제원 수석대변인이 이렇게 얘기했더라고요. 배현진 씨를 영입한 이유는 딴 게 아니다. 이 문재인 정부의 언론 탄압에 맞서기 위해서 배현진 전 아나운서 그리고 길환영 전 KBS 사장을 영입했다. 뭔가 이 두 사람의 영입에 대한 전략을 장제원 수석 대변인이 그대로 얘기를 했는데 그 전략 맞다고 보십니까? 차 교수님 어떻게 보세요?
뭐 지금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고 난 뒤에 지금 KBS, MBC를 등등 공영방송에서의 이 지금 경영진이 교체되면서 사실 그 경영진 교체로 인해서 자유한국당이 정치적 어려움이 많이 지금 이래 크게 봉착하고 있다는 아마 판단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길환영 전 KBS 사장과 배현진 전 아나운서를 영입함으로써 이 소위 말하는 좌파 정권의 언론 장악이라는 부분을 아마 부활시키고 이러한 그 좌파 정권의 언론 장악이라는 부분을 분쇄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서 선거에 임하려는 그런 프레임을 갖고 가겠다는 것이죠.
네. 아하. 예. 예.
그런데 문제는 제가 생각해서 그렇습니다.
문제는, 예.
그러니까 지금 과연 자유한국당이 이야기하는 그런 좌파 정권의 언론 장악이라는 부분, 뭐 그런 측면에 뭐 일부 공감하시는 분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러나 그 과거 박근혜 이명박 정부 동안에 사실 또 공영방송이 이 언론의 본연의 자세를 또 잃었다고 판단하시는 분들도 만만찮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길환영 전 사장이나 배현진 아나운서에 대해서 당시 이 정권이 방송을 이 통치의 수단으로 삼을 때 앞장섰던 부역자라고 보는 시각도 만만찮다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어떻게 보면 뭐 일종의 일각에서는 이 자유한국당의 이번 그 두 사람의 영입, 두 분의 영입을 놔둬놓고 신의 한 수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것이 자칫 선거 결과가 안 좋은 결과가 났을 때는 아마 오히려 어떻게 보면 이 홍준표 대표한테는 상당히 정치적 자충수가 될 수 있다.
네, 네. 예. 예. 예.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한다면 저는 일종의 도박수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아, 도박수다.
네.
예, 하종대 부국장 말씀하세요.
좀 두 가지 측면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뭐냐면 MBC 자체의 지금 보도 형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데 MBC의 전체 보도본부에 기자가 한 200여 명이 있다는데 당시에 파업에 참여했던 사람하고 파업에 참여하지 않았던 사람이 한 6대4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예. 네.
근데 지금 현재 당시에 파업에 참여하지 않았던 한 40여 프로는 지금 업무를 제대로 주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네.
설령 주더라도 방송에 얼굴이 나가는 거는 완전히 막고 있다고 합니다.
예.
이 행태는 제가 보기에는 제대로 된 보도 태도가 아니다. 이건 큰 문제라고 제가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언론 탄압 프레임으로 볼 수 있느냐? 저는 이건 또 다른 문제라고 봅니다. 언론 탄압 프레임이라고 하는 거는 예를 들면 청와대라든가 아니면 정부 여당이 이 언론 권력을 언론을 장악을 해가지고 여기에 어떤 보도가 나가도록 그걸 해야 되잖아요.
네, 네.
지금은 그런 게 아니고 청와대나 여당이 그 MBC를 장악해서 어떤 걸 나가도록 하는 게 아니고 자체적인 노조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네. 예, 예, 예.
그런 측면에서는 정권의 언론 장악은 또 아니다.
아하, 예.
그렇지만 MBC 지금 현재 주요 언론 보도 형태도 저는 바람직한 태도는 아니라고 봅니다. 언론이라고 하는 건 다양한 형태의 가치가 동시에 같이 어우러져 가지고 거기서 다양한 시각이 나올 수 있어야지 특정 정치 권력이 바뀔 때마다 어느 특정 정당 권력에만 서가지고 그걸 보도하는 것이 과연 정당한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언론 전체가 한번 반성을 해봐야 된다고 봅니다.
예. 예, 예. 예. 배현진 전 아나운서의 자유한국당 입당과 관련해서 차재원 교수님 그리고 하종대 부국장 말씀을 들으니까요. 이 여당과 야당의 주장을 저희가 논리적으로 좀 이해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어쨌든 언론인을 영입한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 오늘 제가 보기에는 기분이 꽤나 좋아 보였습니다. 홍준표 대표의 오늘 모습입니다. 만나보시죠.
배현진 앵커는 영입 직전에 한번 봤습니다. 한번 보니까 얼굴만 아름다운 게 아니고 소신이 뚜렷하고 속이 꽉 찬 캐리어 우먼이다. 네, 그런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튿날 MBC 사표를 제출하는 것 보고 우리 당에 모셔와서 정말 앞으로 당과 나라를 위해서 큰 일을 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홍준표 대표의 모습을 봤습니다. 근데 오늘 입당식이 있었는데 당연히 이제 그 모습을 취재하기 위해서 많은 기자들이 현장을 찾았는데요. 뭔가 이 기자들과 뭐 좀 실랑이가 홍준표 대표 간에 있었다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좋은 날? 예.
그러니까 사실 홍준표 대표가 이제 배현진 전 아나운서를 질문으로부터 방어를 하기 위해서 직접 나섰기 때문인데 저희가 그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아, 그래요? 예.
영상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오.
영상 보고 오시겠습니다.
아, 그래요? 가만히 있어봐. 질의응답 굳이 할래요? 못된 질문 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저는 아무것도 결정된 것이 없지만 당에서 제게 어떤 직무를 맡겨주시든 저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할 것입니다.
아이고, 딱
자유한국당 출입하고 있는 MBC 출입기자 박종훈입니다.
아, 그는 그 반대 당사자니까.
여기 뭐 하는 기자들 다 무시하시는 겁니까? 기자들 이렇게 많이 왔는데 이런 식으로 일방적으로 진행하시는 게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자, 이미 끝났어요. 네, 그러니까 MBC 지금 현 자유한국당 출입 기자가 배현진 전 아나운서한테 이제 질문을 하려고 하자 홍준표 대표가 아, 그건 반대 당사자니까 하면서 뭔가 질문을 막는 모습을 연출하면서 논란이 있었던 것 같은데 차 교수님 저 상황을 어떻게 보시는지요? 예.
아마 홍준표 대표 입장에서는 아마 그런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지금 그 자유한국당에 출입하고 있는 그 정치부 기자가 이번 그 경영진 교체되고 난 뒤에 아마 출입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저는 높게 보이는데 아마 그렇기 때문에 경영진과 코드를 맞추고 있는 기자일 것이라는 판단하에서 아무래도 그 까칠한 질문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네. 하하.
앞서도 뭐 지금 배현진 전 아나운서 이야기했습니다만 정치 부분에 자신이 지금 생소한 분야라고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렇게 공개된 자리에서 상당히 좀 당혹스러운 질문이 나왔을 경우에 과연 배현진 전 아나운서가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가, 혹시 그 꼬투리로 잡힐 만한 그러한 또 이렇게 실수나 그런 것들이 대중에게 노출되는 부분을 미리 차단하려고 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아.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지금 공당의 대표가 지금 출입 기자들이 지금 질문을 하겠다는 데 대해서 미리 못된 질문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 그렇게 사전에 이 그러니까 방어막을 치는 부분들은 과연 자유한국당이 지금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외치는 공당으로서의 그런 원칙과는 조금 어긋나는 것이 아니냐.
예. 예. 예.
어떠한 질문이라도 답할 의무가 공당은 갖고 있는 것이거든요.
예.
그렇다고 한다면 예를 들면 지금 끝나고 상당히 소란이 일어났을 때 장제원 대변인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지금 오늘 입당하신 분이 세 분인데 한 분당 한 질문씩 하기로 미리 기자들하고 사전 논의가 되어 있었다.
예. 아.
그런 부분이 만약에 있었다고 한다면 차라리 그런 부분을 미리 상세하게 이야기하고 막는 것이 맞는 것이지 반대 당사자이니까 말해서는 안 된다는 식으로 자리를 박차고 나가는 모습은 모르겠습니다.
예, 예. 예.
상당히 이 지지자들한테도 상당히 그렇게 썩 좋아 보이는 모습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혹시 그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배현진 전 아나운서가요, 2012년에 국회의원을 뽑는 총선이 있었잖아요. 그 당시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위촉하는 그 총선 홍보대사였더라고요. 이 배현진 전 아나운서가요. 그래서 당시의 모습을 저희가 또 좀 준비해봤습니다. 보고 오시죠.
뉴스를 전하는 아나운서로서 선거와 관련된 좋은 소식들 많이 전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이 잘 반영된 정책들이 많이 나오고 또 그것이 잘 실현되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2012년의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한국당 생각은 이런 것 같거든요. 석촌호수가 자리하고 있는 곳 아시죠? 저 송파구. 거기가 이제 송파을 지역구인데 송파을에 경선 없이 이제 배현진 전 아나운서를 단수로 공천을 하는 거죠. 이른바 전략공천이라고 합니다. 송파을에 전략공천을 하는 방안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좀 가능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최 교수님? 당선 가능성이라든지.
저는 뭐 당선 가능성이라기보다도 상당히 일단은 오늘 그 배현진 아나운서, 전 아나운서를 영입함으로써 지금 사실 이 세간의 화제를 모은 데는 일단 사실 성공한 측면이 있잖아요.
예. 예. 아하, 예.
그리고 지금 미투 운동이 상당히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아주 유명 여성 아나운서가, 앵커 출신의 아나운서가 이 자유한국당을 선택했다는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 어떻게 보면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조금 성과를 올릴 수 있는, 좀 그 어깨가 우쭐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예.
문제는 그런데 배현진 아나운서를 지금 카드를 선택을 해서 지금 이 보궐선거에 나섰을 때 과연 승리할 수 있느냐 부분은 좀 더 좀 짚어봐야 될 대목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일단 지금 그 자유한국당에서 배현진 전 아나운서를 지금 영입한 이유 중에 하나는 앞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좌파 정권의 언론 장악이라는 부분, 그 프레임을 갖고 선거를 치르겠다는 부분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또 그렇지 않게 생각, 반대의 생각을 가진 분들도 많다는 것이죠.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프레임이 성공하기 사실 그렇게 녹록해 보이진 않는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번 보궐선거가 지방선거와 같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지방선거에서는 출투표 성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출투표 성향이라고 한다면 송파 같은 경우는 서울시장의 자유한국당 후보가 얼만큼 선전을 하느냐.
아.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것인데 지금 자유한국당의 서울시장 후보가 아직 뚜렷하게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자유한국당의 서울시장 후보와 배현진 후보가 상당히 조화를 맞춰서 잘 나간다고 한다면 상당히 돌풍을 일으킬 수도 있겠지만 그런 부분도 있고 또 하나 더 지적을 한다면 지금 오늘 발표가 됐습니다만 지금 트럼프 대통령하고 김정은하고 지금 정상회담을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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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요.
이 지금 남북관계 변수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만약에 지금 현재 문재인 정부가 의도하는 대로 흘러갈 경우에는 사실 배현진 효과는 차차 속의 특공으로 그칠 수도 있다는 우려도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일단 뭐 이제 굉장히 그 관심을 끄는 데는 성공을 했지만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된다라는 말씀이셨습니다.